네, 지금 이벤트 중이고요. 자, 봅시다. 뭐 이런 것들 얻으려면은 이제 레이드 삼 위 안에 들거나 소환해서 이렇게 얻을 수 있고요. 이거 일단은 소환이나 아니면은 제 거 잡아주실 분들 친추 부탁드리고, 닉네임은 졸립다고요. 삼십일 일까지 한 레이드당 두 개씩, 하루에 최대 이백 개. 음, 조합 개수는 몇 개나 될까나? 조합하는 데는 어디냐? 어딨지? 여기 있다. 한 번 조합하는데 백 개. 스킨이 아까 일곱 개였나? 그러면 십사 일 동안 대충 레이드 오십 개나 오십 개 정도만 해도 일곱 개 다 얻을 수 있긴 한데, 이게 랜덤이라는데 이게 중복이 뜨는지 안 뜨는지 이거 모르겠거든요. 이거 일곱 가지 스킨 중 하나를 랜덤. 음, 한번 자세히 봐야겠네요. 자세히 봐도 이게 정확히 안 써있네. 이게 중복이 뜨나 안 뜨나 이렇게. 음, 스킨을 사용할 녹스가 없더라고요. 없더라도 나중에 얻으면 적용할 수 있다. 일단은 얘는 낮은 지역에 있는 애고, 얘는 레베소피아인가? 레베소피아 같기도 하고, 얘는 누군지 모르겠고, 얘도 모르겠고, 다 모르겠는데? 누구지? 모르겠다. 닉네임 이거 친추 꼭 부탁해드리고요. 지금 이거 잘못 소환했는데, 이거 다른, 다른 거 이거 쉬운 거 소환해야 되는데 어딨냐. 음, 음, 이런 거 정정 탈출인가 아니면 여분가. 여분은 에이피 많이 들 것 같아가지고 난이도 보면은 이렇게 높은 거는 에이피 많이 드니까 이런 거는 일단 거르고, 여부 두 개? 이런 거 소환하면 이제 사람들이 잘 잡아주겠죠?
그런 거 소환하면서 이제 레이드 다른 사람들이 소환하면은 그거 쳐주고. 하여튼 뭐 그렇게 나왔고, 황제액도 지금 여기 이미 깨서 안 보이지만 두 개 죽었는데, 두 개. 그러니까 빨리 최대한 빨리 접속하셔서 이거 참여하세요. <coughs> 아, 이게 귀찮아서 이거 뭐지? 이거 뭐라고 하지? 어, 스피어. 스피어로 빠르게 얻고 그냥 대충 호감작 하려고 했는데, 아, 어쩔 수 없네. 아, 호감도 얼마나 됐으려나? 삼천사백오십? 한참 남았네. 아, 아까 소환하던 사람 있었는데 다 썼나?